터키에서 큰 지진이 있었을 때 저는 쿠르디스탄에 있었는데 지진난 지역하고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저는 그 지진을 동, 동일하게 느꼈어요. 제가 지냈던 곳은 아파트 구 층이었는데 정말 아파트가 종이장처럼 흔들리고 있었어요. 그때 그 공포심이 얼마나 컸냐면 손가락 하나 움직일 수가 없겠더라고요. 죽음에 대한 공포보다 더 두려웠던 것은 내가 이렇게 죽었을 때 하나님 앞에 내가 과연 설 수 있을까? 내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 과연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실까? 그거에 대한 두려움이 더 컸던 것 같아요. 죄인 중에 이런 죄인이 없는 거예요. 급하게 회개 기도를 했어요. 왜냐하면 저는 하나님 앞에 설 자신이 없었거든요. 그때 깨달았습니다. 아, 내가 하나님 앞에 영원히 살 것 같은 잘난 척을 하고 살았구나. 하나님이 언제든지 일 초라도 내 인생을 걷어가실 수 있는데 내가 하나님 앞에 영원히 살 것 같은 잘난 척을 하고 지금까지 살고 있었구나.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을 때 과연 구원만 이루라고 이 땅에 보내셨을까요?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을 때 우리가 살아가는 삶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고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고 구원을 이루고 그거면 됐다 이렇게 말씀하실까요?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 그것은 시작이겠죠? 그러니까 어떻게 살아가고 어떤 목적으로 살아가야 할지 그 목적과 이유가 분명히 있으시다고 생각이 들어요. 언젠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이 물어보시겠죠? 너의 삶을 통해서 어떤 달란트를 남겼냐고. 음, 저는 저의 일 년의 시간이 그것을 찾는 시간이었었고, 그것이 저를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? 저의 남은 인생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? 라고 끊임없이 물어볼 수 있는 귀중한 일 년의 시간이었어요. 모두에게 필드에 나가서 선교사가 되라고 하는 말이 아니에요. 하지만 삶의 방향성을 찾고 삶의 이유와 목적을 찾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일 년의 시간이 되었다고 저는 생각해요. 그래서 많이 나가셨으면 좋겠어요. 많이 나가셨으면 좋겠고, 나가서 정말 하나님하고 인격적으로 만나고 자신의 삶을 심각하게 고민하면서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보내신 이유와 목적인지 찾아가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. 언젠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너무너무 잘했다고 다 칭찬받는 그런 한 분 한 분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거룩한 일을 수행할 헌신되고 준비된 청년 사역자들을 HWM 삼 기로 보내주시옵소서. 하나님, 투르키예와 이슬람 땅에서 사역할 청년 선교사들이 투르키예 정부로부터 여행 허가서를 잘 받게 하시고 그 모든 사역의 일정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소서.
훈련 기간 동안 각 훈련생들의 처지와 상황 속에서 대면하게 될 사단의 공격과 영적 싸움을 잘 이겨내도록 그들에게 하늘의 지혜와 성령의 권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바로 깨달아 그들의 삶의 방향과 목적을 찾아가는 영적 군사가 되게 하소서. 이 훈련이 끝날 때까지 많은 기도의 동역자들과 재정의 후원자들을 붙여주셔서 이 일이 중단되지 않고 잘 마쳐지게 하시며 이로 인해 그들에게 글로벌 리더십이 세워져 그들의 삶을 통하여 선교적 사명을 계속적으로 이어가게 하소서. 아멘.